안녕하세요. 사월 이십삼일 넷째 주 해외 주식 뉴스 요약입니다. 세계적인 IPO 시장에 대한 뉴스입니다. 지난 삼월과 사월에는 대부분의 주식이 거의 멈춘 상황에서 IPO 증가로 전 세계적 IPO 가치는 총 이백오십억 달러에 육박했으며 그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아시아에서 일어났으며 진행된 아이피오는 믿음이 서서히 회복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미국 기업은 정체되어 있어 회복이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다음은 Anheuser-Busch의 Bud Light 브랜드가 트랜스젠더 영향자와 함께한 캠페인 때문에 보수적인 보이콧에 직면하면서 그들의 마케팅 리더십을 조정하기로 결정한 기사입니다. 관련 뉴스는 Bud Light의 동반자로 Dylan Mulvaney를 선정하여 보수파들로부터 비난을 받은 후 결정되었습니다. Todd Allen, 버드와이저 글로벌 마케팅 부사장은 경영 업무에 새롭게 임명되었습니다. 다음은 러시안 디젤 수출이 새로운 제재에도 불구하고 삼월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뉴스입니다. 브라질은 러시아 디젤 수입이 급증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. 이러한 윤리적 아이디어 대신 경제적 가격으로 인해 러시아 디젤은 미국 시장 점유율을 견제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금융시장 통제에 대한 뉴스입니다. 세계적인 경제위기로 인해 삼월 미국 은행 주식시장이 폭락하면서 미 의회 의원 아홉 명 중 최소한 아홉 명이 은행 주식 매도를 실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들 중 일부 의원은 은행 주식을 판매하기 전 공개적으로 경고를 하지 않았다는 지적을 받습니다. 그럼 이번 주 요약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